자, 전형적인 신경계 문제다. 이거 틀리면 진짜 안 돼, 이제. 신경계로부터 나온 자율신경이 방광에 연결된 경로입니다. 표적기관이 방광이야. 그럼 교감도 부교감도 모두 척수의 신경세포체가 속해 있다는 건 기억해야 돼. 자, 그 다음. 나는 뉴런 기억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었을 때와 주지 않았을 때 방광의 부피를 나타냈어요. 자극을 줬더니 작아, 그치? 수축했어. 그러면 방광을 수축시키는 거는 누구였어? 부교감이었지. 아, 그럼 기역은 부교감이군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방광에 대해서는 헷갈리기 때문에 신경 써서 외우라고 여러 번 잔소리했던 거다. 자, 그럼 봅시다. 중추신경계. 앞에 짧고 뒤에 길어. 그럼 얘는 누구니? 교감. 앞에 길고 뒤에 짧아. 부교감신경이지요. 이렇게 하고 들어갑시다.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D다. 그렇지. 여기에 자극을 주면 부교감 흥분화 효과가 나타나지요. 니은. A는 척수의 후근을 이룬다. 후근은 뭐야? 구심성. 근데 얘네 다 원심성이지? 모두 전근을 이루어야죠. 디귿. B와 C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같다. 이거 아직도 틀리면 안 돼, 그치? 자, 신경절과 부교감 말단이 아세틸콜린이고요. 그쵸? 교감 말단은 뭐가 분비돼야 돼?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돼야 되니까 B와 C에서 분비되는 물질은 다른 물질이지. 그치? 그래서 기역만 맞습니다.